서울에서 쫓기듯 내려온 여자, 그녀 앞에 낯선 남자가 있었습니다. 낡은 간판 아래 연탄불에 생선을 굽는 손. 고등어 한 마리 구워드릴까요? 그는 말수가 적었고 손에는 깊은 화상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. 며칠 후 그녀는 그 남자에게 이상하게 마음이 놓인다는 걸 느꼈습니다. 말없이 불을 피우고 묵묵히 굽던 그 모습이 왠지 오래된 위로처럼 다가왔습니다. 그러다 우연히 들었습니다. 그가 전과자라는 소문을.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사람은 다 상처가 있어요. 불에 덴 사람만 상처는 아니잖아요. 그날 밤 연탄불 위에서 타오르던 불꽃이 왠지 모르게 따뜻해 보였습니다. 그리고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도 오랜만에 온기가 피어올랐습니다.